프롭나이트에서 신맵 이집트 출시했죠. 바로 생존자로 신맵 어떤 느낌인지 한번 체험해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신살인마에 이어서 같이 출시가 됐거든요. 저번에는 신살인마 했고 이번에는 신맵 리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شكرا.
와플 대 무슨 과냐고요? 아 재밌다. 아 너무 재밌다. 꿀잼인데? 와 이고르 달려오는 거 봐. 근데 이 맵 이고르 좋지. 이고르가 이렇게 지나왔으니까 다시 여기를 돌아오려면 시간이 걸릴 거예요.
I'm being chased. شكرا لك.
Thank you.
여기 이어서 돌려야겠다. 어씨, 너무 빨리 죽었는데?
Thank you.
잘 돌렸다. 이제 살리러 가자.
Thank you.
روعة. Thanks.
저 친구를 안 죽게 내가 살릴 방법이 없구나. 지렸고.
Thanks.
요게 타이밍이다. 요게 요런 걸 보고 타이밍이라고 하는 거다. 이것까지 딱 써주고 케어 끝까지 이제
أنا مطاردة من قبل Thanks. Thanks.
사후 케어까지 완벽하잖아.
القاتل يلاحقني. Thank you.
쟤를 잡으러 가네.
القاتل يلاحقني. Thank you.
지렸다.
شكرا.
핵심은 틱톡 때 우리 팀을 안 죽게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함.
The killer's chasing me.
Thanks.
Ha ha!
와, 하하 울리니까 계열받.
I'm being chased.
Thanks.
좋아. 아 이거 무조건 맞을 필인데. 어, 안 맞았네.
I'm being chased.
Thank you.
그럼 이렇게 올라가면 어쩔 거야? 이렇게 올라가면 어쩔 거냐고.
The killer's chasing me.
Thank you. شكرا لك.
어, 이렇게 오시겠다. 아 이거 뚝배기 안 맞은 거 아쉽고.
I'm being chased.
Thanks.
맞았겠지?
The killer's chasing me.
شكرا.
Ha ha!
이거 진짜 super carry다.
شكرا. Thank you.
데이트하고 집에 왔습니다. 제가 오늘 출석 안 했으면은 ban이었는데 출석하셨네요. 뭐 데이트까지는 인정해드립니다. 행복하셨나요? 즐거웠나요? 재밌으셨나요? 세상에 행복해 보이셨나요? 아, 죄송합니다. 순간 열이 받아서.
Damn.
아, 잠깐만, 이거 성공시켜야 되는데.
Wow.
아, 어차피 저거 캠핑할 거야. 그냥 이거 돌리는 게 맞아. 참을 수 없었어. 틱톡 썼고 저주는 아니고 침묵.
Damn. I'm being chased.
Thanks.
와, 아프다.
I'm being chased.
Thank you.
The killer's chasing me.
어우.
Thanks.
The killer's chasing me.
와, 너무 아파.
Thank you.
아, 제발! 으.
I'm being chased.
와, 위험했다. 아, 맞다. 침묵이라 이거 못하지. 아. 아, 이거 발전기 좀만 이따 돌리자. 일단 칠 초 끝나고.
I'm being chased.
네 명 살아있으니까 발전기 돌릴만해, 이거.
Thank you.
이거는 라센간! 뭐해, 빨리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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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아, 또 저거 미셀 살려야겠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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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카바 지렸고.
I'm being chased.
Thanks. شكرا.
오케이, 이거 같이 돌려주면 될 듯?
Thank you.
Thank you.
근데 확실히 플레이를 덱개발로 하는 것도 좋은데 커버, 그러니까 애들이, 나머지 애들이 발전기만 돌려준다는 가정하에 커버 위주로 플레이하니까 승률이 더 올라가는 것 같기도. 그냥 나는 그냥 이악 물고 커버로 가는 거지. 요런 느낌으로. 요거 나쁘지 않아. 나이스. 라센건. 어? 아, 안 맞았나 보다. 아, 이제 죽을 것 같은데.
Damn!
아, 일 초 개까비. 아, 저 두나폭탄만 맞췄으면 사는 건데, 쟤도 까비. 명중률이 살짝 안습이네.
God damn. God damn! The killer's chasing me!
شكرا. Thanks.
여기서 여기서 내가 어그로를 잘 끌어야
I'm being chased!
Thank you.
아군이 이길 확률이 높아진다. 이거 거의 다 돌렸네요. 이거 케이트한테 맡기고 내가 살리자. 두나폭탄 일 초 남았으니까. 폭탄 한번 던져보겠지?
أنا مطاردة من قبل. Thanks.
어, 잠깐만.
روعة.
와, 뭐야? 아, 아, 이거 작은 사물 판정이구나. 아, 이거 큰 사물 판정이었으면 살리는 건데, 까비.
Damn.
음.
القاتل يلاحقني.
Thanks.
아, 작은 사물 판정이었네.
Wow. The killer's chasing me!
Thank you.
잘 살렸고.
Thank you.
가, 가, 다 가, 다 가!
Thank you.
<laughs> 이 녀석 어떠냐? 야, 어떠냐?
Thank you.
거의 수문장.
이집트 한번 맛을 봤는데 역시나 늘 그랬듯이 맵 디자인 자체는 이뻤다. 분위기는 잘 살렸지만 서커스맵에서도 그랬고 단조롭다고 해야 될까요? 발전기 위치가 좀 너무 정직하게 있어가지고 그런 거만 좀 어떻게 손보면은 괜찮지 않을까. 맵 디자인 정도는 나쁘지 않았다. 여기까지 아무튼 크리스마스의 마지막 업데이트, 삼 주차 업데이트였는데 이 이후에는 또 어떤 업데이트가 나올지 정말 기대가 안됩니다. 아무튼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재밌었습니다.